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 조이플 큐티 1963호. 바울이 감사했던 세 가지 이유. 데살로니가후서 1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며 그리고 너희의 참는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함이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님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사도들과 주를 본받은 자가 되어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바울은 또다시 그들의 신앙생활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했던 이유는 첫째가 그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불과 3주만 머물면서 세워진 교회였지만 너무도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으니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성도도 영적으로 자라야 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의 믿음이 자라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로 그들은 믿음이 자랄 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함이 풍성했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일 때 목회자의 감사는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풍성한 교회일수록 하나님이 더욱 기뻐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교회 안에는 사랑이 넘쳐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사랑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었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서로 싸매어주고 돌보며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그들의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바울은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친히 자랑할 수 있음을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성도는 어떤 핍박과 환난이 와도 오직 인내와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환난을 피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대항하여 끝까지 인내할 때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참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하며 환난 중에도 인내와 믿음의 본을 보이는 신앙인이 되어 함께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자라는 믿음과 풍성한 사랑과 인내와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 안에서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믿음임을 고백합니다. 더욱 바라옵기는 그 믿음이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환난이 와도 인내함으로 이겨 믿음이 자라게 하옵소서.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을 풍성하게 베풀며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삶이 힘들지라도 하나님만 함께 하신다면 넉넉히 이겨낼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저희들과 동행해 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아직도 세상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니 세상 사람들 모두가 자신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배려하고 고통을 나누어 가지게 하옵소서. 저희들에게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주셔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게 하시고 게으른 마음들을 버리고 부지런히 주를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